여러분들 휴대폰 소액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화를 진행하다가 혹시 정책에 걸린 적 있으신가요? 휴대폰 소액 결제는 이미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만큼 쉽고 간단한 결제 수단인데요. 하지만 통신사와 결제 대행사가 설정한 소액결제 정책에 의해 결제가 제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소액결제 정책에 걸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첫째, 한도 초과. 흔히 해당 월 소액결제 한도를 초과한 경우 발생합니다. 둘째, 신규 개통. 휴대폰을 신규로 개통한 이용자에게 적용되는 통신사의 규정과 제한을 이야기합니다. 휴대폰 소액결제 및 다양한 서비스 이용에 영향을 미쳐요. 셋째, 연체 기록. 과거 통신요금 연체로 인해 서비스가 제한된 경우, 그렇다면 소액결제 정책에 걸렸을 때 현금화는 가능할까요? 가능하다면 어떻게 진행하는 걸까요? 휴대폰 소액결제가 제한되더라도 정책 전문업체를 통하여 진행하게 되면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대안을 제공하는데요. 스마트 대출 정보에서 정식 등록업체 한 군데 추천드릴게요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정식 등록업체 공식 홈페이지 링크가 있는데 공식 홈페이지 링크로 방문하시면 삼백육십오 일 운영 중인 고객센터 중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좀 더 빠르게 전문 상담원이 진행 절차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드릴 거예요. 절차대로 진행하신 후 본인 계좌로 오 분 안에 입금 받으시면 끝! 정말 간단하죠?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이용해보시고 비상금 해결해 가시길 바랍니다.